매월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는 주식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 친구들, 제이든이야. 오늘은 매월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는 주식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내가 선정한 기준으로는 첫째, 매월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고 있는가? 둘째, 배당의 배당 성장까지 이뤄지는 주식인가? 셋째, 사업 구조는 안정적이고 우상향을 그리는 황금알을 낳을 거위인가? 첫 번째 주식은 스태그 인더스트리얼이라고 부동산 투자 신탁 주식회사야. 평균적으로 매년 5% 이상 월배당을 주고 있는 주식이지. 2019년에는 주가가 많이 올라서 배당 수익률이 4.5% 수준인데 2011년부터 2018년까지 평균적으로 5에서 7% 사이의 월배당을 주고 있어. 매년 배당 성장을 통해서 배당금이 증가하는 모습도 볼 수 있지. 2011년 이후 2019년까지 약 3배 정도 올랐고 매년 배당을 약 6% 정도 줬으니까 아주 좋은 주식인 거지. 스태그는 38개 주에 378만 평방피트에 걸쳐서 395개의 산업자산 포트폴리오 구성 중이야. 유통센터나 조명 제조시설 같은 유지보수가 거의 필요 없는 자산을 소유하고 있어. 스태그는 아마존, 테슬라, 스타벅스, 켈로그, 심지어 삼성과 같은 고객을 확보하고 있어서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업 안정성을 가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 불황이 왔을 때에도 안정적으로 주가 성장에 배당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회사인 거야. 아마존, 테슬라, 스타벅스, 켈로그, 삼성 같은 기업들이 망할 일은 없다고 생각하거든. 두 번째는 LTC라고 2004년부터 2019년까지 꾸준히 안정적으로 월배당을 주고 있는 주식이지. 평균적으로 5에서 7% 사이에 월배당을 주고 있어. 그리고 배당 성장까지 거의 매년 꾸준히 해주고 있어서 장기 보유하기 아주 좋은 주식이야. 약 10년 동안 주가는 2.5배 상승해 매년 약 6% 배당에 배당 성장까지 해주는 주식이니까 아주 좋은 주식인 거지. LTC 같은 경우 1992년부터 사업을 시작해서 노인시설과 전문간호시설에 50대 50으로 분할된 200개 이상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소유하고 있거든. 건강과 노인생활은 점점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향후 약 20년 동안은 전망이 아주 밝은 사업이거든. 매일 10,000명이 넘는 베이비붐 세대가 더 많은 의료 서비스가 필요할 거라는 게 통계로도 나와 있거든. 그래서 LTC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거야. 다음은 세 번째, 리얼리티 인컴이라고 이 주식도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서 배당 수익률이 3.7% 수준인데 매월 배당을 주는 주식이고 2004년부터 매년 꾸준하게 배당 성장을 해온 모습을 볼 수 있어.
2010년부터 지금까지 약 3배 정도 오른 모습을 볼 수 있지. 3배 주가 상승이랑 매년 약 5% 정도 되는 배당에 배당 성장까지 해주는 아주 좋은 주식이야. 5,900개가 넘는 부동산 월세를 징수해서 우리한테 돌려준다고 보면 돼. 이 기업도 1994년에 설립되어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주가 상승과 배당의 배당 성장까지 해온 기업이야. 22 안에 들어있는 tenant는 월그린, 세븐일레븐, 페덱스, 우리가 말하면 다 알 수 있는 기업들로 이루어져 있거든. 포트폴리오도 보면 우주항공, 의류매장, 가전, 소비재, 편의점 등 엄청 많이 분산되어 있어서 안정적이라고 보면 돼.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5,900개 부동산 한 번 소유해서 같이 이익을 공유하는 것도 참 괜찮은 방법이야. 자, 다음은 네 번째, 메인스트리트 캐피탈 주식이야. 매월 배당을 꾸준히 주고 있고 배당 성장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야. 10년 전에 투자했으면 3배 정도 되는 주가 차익하고 매년 6% 정도 되는 배당에 배당 성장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주식이야. 1990년대 중반에 설립되어서 지금까지 높은 성장을 지속해왔던 실력 있는 기업이거든. 포춘 500대 기업에도 선정되었어. 주로 중소기업에 장기 부채와 주식 자본을 제공하는데 사업 구조는 선순위 담보부채, 후순위 부채, 우선주, 보통주에 투자하고 있어. 한마디로 수익성 높은 자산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펀드라고 생각하면 쉬울 거야. 주로 중소기업에 투자해서 뭔가 불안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걱정하지 마. 심지어 2008년 금융위기에도 잘 버티고 살아남은 정말 자본 운영 실력이 뛰어난 기업이거든. 내가 위에서 말했던 4개 주식은 매월 배당을 주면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이야. 지금 사서 평생 동안 안 팔고 배당으로만 받아서 생활하기에도 충분한 주식이고 노후도 보장해주는 주식이지. 매월 현금 흐름이 중요한 사람은 한 주씩 꾸준히 사면 어느 순간부터 매월 회사 월급만큼 들어오는 월배당에 놀랄 거야. 1억 정도만 사둬도 한 달에 50만원 정도 평생 들어온다고 보면 돼. 다음 시간에는 월배당 10% 이상 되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 안녕.